최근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최고 시청률 육십사 점 팔 퍼센트로 대한민국 역대 사극 중 시청률 일 위를 달렸던 mbc 창사기념 특별기획 드라마 이 허준이 중동의 이라크에서도 시청률 팔십 퍼센트를 달성해 재조명되고 있다. 이라크 영부인까지 나서서 당시 허준 배역을 맡았던 전광렬 배우를 초청하여 국빈급으로 대접했다고 한다. 과연 대하드라마 이 허준의 당시 인기는 어느 정도였을까? 천구백구십구 년에 방영되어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을 주인공으로 한 mbc 드라마 이 허준은 평일 월요일 밤에 방영했는데도 평균 시청률이 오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이 허준이 끼친 사회적 파장이 대단했다. 엄청난 히트작인 만큼 이 허준의 명장면과 명대사들도 화제가 되곤 했는데 드라마적 요소만 넣은 것이 아닌 실생활에서도 감명받을 법한 교훈을 대사로 넣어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대사를 외우기까지 했다고 한다. 허준의 대표 명장면은 허준의 스승인 유희원이 죽기 전 허준에게 자신의 몸을 해부하고 인체의 오장육부를 확인하게 해 제자의 실력과 의학 발달에 보탬이 되려 한 유희원의 희생정신이 돋보였던 장면이라고 할 수 있다. 이처럼 드라마 허준 덕분에 전국의 한의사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한 한의원의 매출이 삼십 퍼센트가량 오르거나 경희대 한의학과 입결이 서울대 의대 수준과 비슷할 정도로 오르기도 했다. 또한 허준이 방영하는 월 화요일 밤 열 시에는 거리에 인파가 없었으며 택시기사들마저 허준을 봐야 한다 며 탑승을 거부하는 사태까지 일어나 강제 통금이 생기는 해프닝까지 일어났다. 심지어 이라크에서는 전 국민 중 팔십 퍼센트가 이 허준을 시청하는 것으로 모자라와 배우 전광렬이 이라크 영부인의 친필 초청장을 받아 이라크를 방문하며 국빈 대접을 받기도 했다. 전광렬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라크 해외 봉사활동을 나서며 나눔 한방의료봉사단을 꾸리는 등 이라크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바 있다. 이 과정에서 하다못해 전광렬에게 노벨 평화상까지 주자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드라마 방영 시간 동안 테러 이슈가 많은 이라크 내에서 단 한 번의 테러도 발생하지 않아서이다. 드라마 이 허준이 이렇게까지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던 이유는 바로 이 완성도 높은 스토리와 이 배우 전광렬의 뛰어난 연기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전광렬은 이 허준 내에서 엄청난 역할을 해냈다. 지난 이천이십 년 mbc 역사 예능 프로그램 유선을 넘는 녀석들 리턴즈에서 전광렬은 이 허준에 대한 에피소드를 공개한 적이 있는데 전광렬은 실제로 허준 방영 당시에 촬영 준비를 하는데 마을 사람들이 전광렬을 보고 진짜 허준으로 착각하여 맥이라도 짚어달라고 요청했다고 한다.
그도 그럴 것이 전광렬은 어려운 한의학 용어를 수없이 암기하며 십 년이 지나도 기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당시 허준 명장면 중 인간 위의 모양을 서술하라 어의 대답으로 엄청나게 긴 양의 대사를 외워 허준팀이 유명의 한의학 학사학위까지 받은 적이 있다고 한다. 뛰어난 연기력과 중후한 목소리, 인자하고 믿음직스런 이미지 등으로 믿고 보는 배우인 전광렬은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일일생으로 올해 나이 육십삼 세이다. 출연작품은 유허준 외에도 유장희빈, 제빵왕 김탁구의 주몽, 무사 백동수 등 다양한 드라마작에 꾸준히 출연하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지처럼 선량한 역할에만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에 몰입을 잘해 악역을 맡았을 때도 강렬한 인상과 연기력으로 깊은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대배우이다. 한때 허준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화제의 배우 전광렬은 지난 이천십구 년 mbc 예능 마이리틀 텔레비전에 출연하여 연기 수업을 진행했는데 그중 유빵 먹는 이등병 유연기가 단연 압권이었다. 전광렬은 이등병이 행복하게 빵을 먹는 연기를 보여주었고 한 시청자가 대대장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 라는 채팅을 쳐서 화제의 밈을 만들어냈다. 그 후 파리바게뜨에서 광고까지 들어와 친근한 이미지까지 얻었다. 또한 전광렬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에 케이비에스 수목드라마 징크스의 연인에서 유선삼중 유역으로 출연하며 최근 근황을 알렸다.